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 우리 의자에 좀 자리에 앉으시고, 네, 키가 너무 크셔가지고 서서 말씀 못 나누겠어요.
아니에요.
<laughs> 아, 반갑습니다. 아, 너무 잘생기셨어요.
아닙니다.
아, 가까이서 보니까 부럽죠? 네, 가까이서 보니까 정말 너무 잘생기셨는데, 아, 일단 본격적으로 말씀 나눠보기 앞서서 오늘 저희 현대백화점 중동점 찾은 고객 여러분들을 위해서 서인국 씨를 위해서 정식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자, 인사드릴 서인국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그래요. 자, 서인국 씨 노래 너무 잘하시죠? 네, 아, 계속해서 노래를 들어봐야 되는데, 어, 물론 노래도 중요하지만 그래도 어, 우리 팬분들께서 서인국 씨의 근황이라든가 여러 가지 질문이 굉장히 또 궁금하신 게 많다고 하세요.
네.
그래서 몇 가지 좀 말씀 좀 간단하게 나눠보고 또 다음 멋진 노래 한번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아, 어떤 거 드실래요? 이거, 이거. 요거요. 그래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자, 일단 물 한 모금 쭉 드시고, 네. 물 한 모금 드시는 동안 저는 혼자 떠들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이런 게 전문이거든요. 네, 혼자 떠들라고 같이 있는 거니까. 아, 내가 물 먹으면 추잡하다 이거잖아요. 쟤 왜 저래? 들어가서 먹지.
네, 아니에요.
네, 농담이고. 자, 그럼 서인국 씨랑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 텐데, 아, 오늘은 가수로서 또 이 자리에 서 주셨지만, 그래도 요즘 연기자로서도 너무 핫하시잖아요.
네. 네. 그런가요?
아, 그럼요. 아, 무슨 이런 냉숨을. <laughs> 정말 연기자로 인기 너무 많으시죠? 어, 그래요. 그래서 우리 연기에 관련된 얘기를 또 안 나눠볼 수가 없겠는데, 어, 최근에 인기리의 그 주군의 태양이 동방이 되셨어요.
네네. 네네.
네.
네.
어, 네, 강호, 그래요. 그래요. 자, 거기서 너무 인기도 많으시고 했는데, 이제 종영이 되셨으니까, 어, 좀 드라마 촬영 때문에 많이 바쁘셨을 텐데, 최근에는 어, 종영이 되고 좀 어떤 활동을 하셨는지 근황을 좀.
네. 네, 종영하고, 어, 사람이 그런 게 있잖아요.
네.
막 일을 하다가 쉬면은 몸이 점점 아파요.
네. 아프시다고요?
네, 이게, 그래서 지금 요즘 몸이 너무 안 좋아요, 사실.
아, 몸이 안 좋으셔서.
네, 그래서, 어, 병원을 많이 다니고 있어요.
어. 아, 어, 이런 슬픈 얘기를 하실 거면 저한테 미리 좀 알려주셨으면 제가 좀 더 진지하게 여쭤봤을 텐데, 아,
네. 아, 그게, 이게 제가 좀 뭐랄까요. 원래 제가, 어, 자세나 이런 것들이 평상시에 안 좋았어요.
네네. 아, 네.
그러더니 이제 끝나고 나니까 점점 이제 몸이, 어, 아파오더라고요. 그래서 병원 다니면서 자세 교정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바쁜 일상을 하다 보면은 막 내 몸이 아픈지도 모르고 막 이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딱 끝나고 긴장이 딱 풀리니까 그때부터 이제 살살 그러더라고요. 그냥. 네.
아, 아니 되게 건장해 보이시고, 뭐 최근에 이따가 또 말씀 나눠볼 거지만, 어, 요새 또 그 다음 개봉 앞둔 영화에서는 막 완벽한 그런 몸매를 또 자랑하시는 것 같더니, 아, 겉은 보기 좋고 속은 약간
네. 네.
썩어 있어. 굉장히 많이 썩어 있어서 그래서 지금 다 고름을 다 빼고 있는 중이에요.
아, 네. 아, 아, 이게 또, 어, 그럴 수 있어요. 많이 피곤한 일정을 소화하시다 보니까 몸이 조금 피곤하시면 안 좋을 수 있는데, 또 그렇게 쉬는 동안 열심히 네, 시험 드시고 하신 다음에 또 멋진 모습, 치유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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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네요. 이게 이제 병자가 된 기분인데 뭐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어, 잠깐 네 그런 겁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요새는 좀 휴식을 많이 취하시는 편이시라고.
네네 네.
아, 자, 그리고 주군의 태양에서 강우 역으로 나오셨어요.
네.
굉장히 강직하고 좀 남자다운, 물론 마음속은 따뜻하지만 그런 역할을 맡으셨는데, 좀 우리 서인국 씨의 실제 성격과는 좀 강한가요?
네. 네. 강우랑요?
네네.
아우, 반대입니다. 굉장히 반대입니다. 네.
아니, 질문을 드리자마자 강우랑 무슨 말씀이시죠?
아우, 진짜 강우같이 살라 그러면은 전 답답해서 못 살아요.
아, 너무 좀 올바른
아, 너무 각 잡혀 있고, 그리고 술도 못 마시고, 또 막 한 여자만 보고.
아, 야,
아니, 에이, 아니, 아니, 그런, 그런 한 여자만 보는 그런 여자가 없어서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에이, 뭐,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크게 야유하세요?
이 참.
본인 남자친구 지금 뭘 구속하시는 건가요? 아, 그럼 지금 여자친구 없으시잖아요.
그럼요.
<laughs> 그럼요. 뭐 여기서 있다고 있다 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여자친구 없는 동안은 또 뭐 지인분들로 뭐 여러 여자분들과 이렇게 친구를 유지할 수 있고 한 거니까 그런 뜻이시죠?
네, 그럼요. 네. 네.
자, 다음 질문 가도록 할까요? 네.
갑자기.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정말, 어, 없고요. 진짜 없고요.
네네.
네, 그냥 뭐, 강우처럼 한 여자, 그 다른 남자를 좋아하는 여자를 보고 있는 게 너무 아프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는 못할 것 같아요, 저도.
네, 그 기분은 제가 잘 알죠.
경험이 많으신가 봐요.
아, 잠깐 좀 울고 올까요? <laughs> 아닙니다. 인기 굉장히 많고요. 네. 자, 아, 방금 전에 그래서 강우 역처럼 이렇게 술도 못 마시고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혹시 술 좀 좋아하시나요?
네. 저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아, 주종은 주로 어떤 걸로?
소주 좋아하죠.
소주. 자, 소주 좋아하시는 분들 손. 아, 가서 사 먹으세요. 네, 니들 돈으로 사 드시면 되죠. 네.
편의점에서 한 천오백 원, 천이백 원 하니까.
아, 그럼 최소한의 희망을 위해서 어, 뭐 술 좋아하신다고 하셨으니까 쉴 때는 뭐 지인분들이나 이렇게 종종 뭐 술도 한잔 하실 텐데 주로 어느 지역에서 네, 야간 활동을
네. 네. 저, 그,
살짝만 네, 강을 한강을 기준으로 위쪽 아래쪽.
저요?
네.
어, 몰라요. 위쪽 아래쪽 개념을 잘 모르고, 그래서 그냥 저는 압구정을 가요.
아, 그죠.
네, 저랑 사 년, 어, 오 년 아는 사장 형님 계시는데, 거기를 주로 가거나 아니면 집에서 자주 먹거나.
아, 어, 이제 압구정 사장님은 조만간 신상 털리시겠네요. 어느 술집인지
아마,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 네.
아, 매출 확 올라가고.
그 형님은 좋아하시겠죠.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 요건 조금 곤란하신 질문이 될지도 모르겠는데, 아, 아, 네?
네. 하지 마세요.
아, 하지 말까요?
<laughs> 뭔데요?
아, 그래도 궁금하니까. 네, 여자친구가 아까 없으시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상형은 좀 어떤 스타일? 왜냐면, 자, 여기 남자친구 있으신 분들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 진짜로?
갑자기 욕하시면 어떡해요? 서인국 씨 앞에 있는데, 서인국 씨 앞에 있는데, 손 들어보세요.
이상형으로?
야, 없어, 없어, 없어. 어, 그래요. 아, 그러면 여기 계신 분들 누구라도 정말 나중에 언젠가 서인국 씨와 만나실 수도 있으니까.
네.
예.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여러분들이 서인국 씨의 이상형이 되도록 노력해보면 되잖아요. 네. 노력해볼게요.
이게 이렇게 웃을 일이에요?
맞춰가 볼게요.
<laughs> 전혀 희망이 없는 거예요? 아, 그럴 수도 있잖아요, 진짜로.
아, 그럼 실제로 가수분들 중에 팬분들하고 뭐 연인이 되시거나 결혼하신 분들이 꽤 있어요. 최근에 그 박진영 씨도 결혼하셨는데, 그분도 결혼하신 분이 실제로 원래 되게 오랜 박진영 씨 팬이셨다고.
어, 진짜요?
예, 예.
와.
뻥치는 것 같아요?
정말 신기하다.
진짜예요. 지금 박진영 씨가 박진영 씨 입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요. 다만 이 많은, 전국 많은 분 중에 단 한 분. 확률이 로또보다 조금 낮네요.
<laughs>
어쨌든 그래도 우리 이상형이 대충 뭐 어떤 귀여운 여자? 아니면 조금 뭐 섹시한 여자?
저요? 어, 저는 뭐 형식적인 답은 뭐 그냥 지혜로운 여자를 되게 좋아하고요.
네. 아, 압력. 여자는 지혜로운 게 최고죠.
네.
아, 압력. 아, 그럼요.
네. 그리고 뭐, 뭐 현모양처?
아이고, 이 눈덩이라 진짜.
아니 근데 이제 저도 뭐 이제 점점 나이가 들고 그러다 보니까 뭐 섹시하거나 뭐 이런 여자보다는 그냥 좀 귀여운 여자가 좀 더 이제 눈에 들어올랑 말랑 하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그래요. 애교도 좀 있으시고, 어, 가정적이기도 하시고, 잘 챙겨줄 수 있는, 네, 또.
네. 그렇죠. 가정적인 거는 이제 만나봐야 아는 거겠죠.
어, 그렇네요.
네.
<laughs> 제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죠?
그렇죠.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귀여운 지어나서 이제 거울 보고 애교 연습을 하시면 돼요. <laughs> 네.